네, 이남국입니다. 자, 어, 다리 쪽에 어, rigging 계속 진행해보죠. 음, modify에서 어, add attribute 가보죠. 어, 그 다음에 어, foot 어, 어, tilt 해서 어, minimum 어, 이 구십 도까지는 돌진 않겠지만요. minimum 어, 마이너스 구십, maximum 구십 정도 놓고 네, add 어, 가보죠. 그 다음에 어, 반대쪽도 같이 어, tilt 해줘야죠. 네, foot 어, tilt 예, 어, minimum 마이너스 구십이고요. maximum 어, 구십 해서 또 add 들어가겠습니다. 네, 두 가지 다 예, tilt가 들어갔고요. 어, tilt를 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컨추, 어, 두 개의 locator가 필요하죠. 예, 아, 잘 선택이 안 되는데요. 음, 자, 요거하고 요거입니다. 자, F 눌러보면 어, 두 개의 어, 다시 선택해서 음, 이게 잘 선택이 안 되는데요. Show no polygon 해서 좀 이렇게 선택을 해보죠. 네, 어, <laughs> 자, 잘 선택이 안 되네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 음, <clears throat> 네, tilt L과 R, 네, 하나 더 내려서 요 두 개인데요. 어, 두 개를 아, set driven을 좀 해야겠습니다. 이 두 개의 로테이션 축은 아마도 X, 아, 로테이션 Z네요. 로테이션 Z축을 놓고요. Edit에서 set driven key 아, 눌러주죠. 자, 그 다음에 아, 컨트롤러를 선택해야죠. 그래서 어, 예, 요 컨트롤러인데요. 다시 네, load해서 아, foot tilt 예, 들어가겠, 들어가겠습니다. 어, 키 넣으면요, 어, 얘가 영일 때는 아, 같이 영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아, foot이 먼저 구십일 때요. 네, 구십일 때 음, 자, 요 친구가 이렇게 아, 구십 도가 tilt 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 구십 도까지 어, 구십, 음, 구십이니까 어, 마이너스 구십으로 놓으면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예, 여기까지 tilt를 시켜보죠. 자, 그러면 두 개, 여전히 두 개가 예, 키가 돼야 되죠. 그 다음에 어, 또 반대쪽으로 어, 제로일 때, 어, 제로일 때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어, 반대쪽으로 마이너스 구십일 때 예, 이 친구 R이 또 이렇게 해서 예, 구십 도까지 갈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두 개 다 선택해서 네, 키를 넣죠. 그러면 이제 어, 제로일 때 한번 보죠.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tilt가 이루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아, 윈도우의 애니메이션 에디터, 그래프 에디터에서 잠깐 보시면 어, 두 개의 어, locator가 예, 어, locator가 자, 어, 네. 어, 이렇게 키가 키프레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서서히 시작됐다가 빨라졌다가 서서히 멈추고 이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linear로 좀 바꿔주겠습니다. 이 키보, 이 버튼을 눌러서 네, 아, 반대쪽도 진행을 해보죠. 음, 자, locator가 정말 잘, 아, 이, 어, 선택이 안 되는데요. 자, 음, 아이케이 핸들을 좀 잠깐 끄고요. 예, 예, 좀 선택이 좀 잘 되네요, 원활하게. 네, 여전히 안 되네요. 음, 네, 가끔 이런 일이 있더라고요. 자, 우선 어, 이쪽에 선택해서 F 눌러보겠습니다. 네, 요 부분이네요. 쭉 찾아서 어, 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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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두 가, 두 개의 어, locator를 어, 예, locator에 이번에 여기서 바로 rotate Z축이 맞나요? 네, rotate X축이었죠. 어, 네, Z축이 맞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Z축이 맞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음, 이쪽 컨트롤러, 자, 어, 오늘 이상하게 컨트롤러도 잘 선택이 안 되네요. 네, 컨트롤러 아, load drive 하고요. 아, foot tilt 키 넣겠습니다. 우선 어, 이쪽이 어, 이렇게 해서 구십 도로 진행되고요. 그렇게 되면 음, 네, 이 친구가 아까 한 것처럼 마이너스 구십이 되어야겠네요. 네, 키 넣고요. 자, 그러면 어, 다시 컨트롤러로 네, 제로 세팅해서 놓고요. 저는 마이너스 구십 도까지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, 또 이번에는 R이 되겠죠. 이 친구가 음, 아니 L이 되겠네요. 자, 이 친구가 반대쪽으로 또 해서 구십 들어가고요. 네, 키 넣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, 제로 놓고 어, 움직여 보죠. 네, 어, 자연스럽게 잘 작동이 되네요.
그 다음에 어, 뒤에 있는 어, back 어, foot 어, locator인데요. 어, 자, 이 back, back foot locator도 이렇게 해서 어, tilt가 아, 아, tilt가 아니라 로테이션이 일어나야겠죠. 아, 물론 뭐 요 기준으로도 이렇게 아, 일어날 수도 있는데요. 어, 자, 이 친구는요. 음, 자, 해보죠. 아, modify add attribute, 어, foot, 어, back rotate 이름 짓고요. 어, 이것도 구십 도씩 가볼까요? 어, minimum 마이너스 구십, maximum 어, 구십으로 좀 설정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add 들어가고요. 자, 이 친구가 이제 아, 로테이션이 돼야 되는데요. 음, 요, 요, 요 친구죠. 자, 이 친구가 이렇게 아, 로테이션을 좀 어, 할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자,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, set driven 또 진행을 해야 될 텐데요. 이 친구는 이제 로테이션 아, Y로죠. 그래서 edit set driven 들어가고요. 어, 드라이버는 여전히 컨트롤러가 되겠죠. Load driver, 예. 그래서 두 개를 키를 넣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, 이 친구, 어, 이 친구가 지금 컨트롤이 예, 로테이션이 이쪽으로 네, 구십 도 진행됐을 때, 자, 이 친구의 로테이션은요, 아, 같은 방향으로 네, 이렇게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, 구십으로 이름 짓고요. 예, 아, 숫자 써놓고요. 네, 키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이 친구가 이제 마이너스 구십일 때, 아, 이 친구는 또, 어, 반대편으로 네, 어, 마이너스 구십, 네, 키 넣어보죠. 자, 그러면 어, 제로일 때 언제든지 예, 깔끔하게 아, 엣지 쪽에서 tilt가 진행이 되고요. 아, 자, 그 다음에 반대쪽도 진행을 해보죠. 음, 자, 이 친구는 지금 modify add attribute 해서 네, 아, 네이밍은 아, foot 아, back 아, rotate 이름 짓고요. minimum 아, 마이너스 구십, 아, 구십, 네, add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아, 여전히 이 친구가 드라이버로 load가 돼야 되고요. 그래서 R foot이죠. 그 다음에 아, back control, 네, Back을 컨트롤하는 locator를 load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이 친구도 R이 되죠. 자, 그래서 키 넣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친구가 자, 다시 이쪽으로 놔서 어, 구십일 때 어, 자, 이쪽으로 움직여보죠. 네, 구십일 때 같이 어, 음, 네, 이 친구가죠. 구십일 때 같이 어, 로테이션 Y축이 어, 구십이 되, 되면 될 것 같고요. 네, 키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자, 이게 제로일 때 어, 다시 돌아왔죠. 그러면 마이너스 구십일 때 네, 이 친구가 여전히 마이너스 구십, 네, 키 넣겠습니다. 자, 어, 그럼 결국에는 네, 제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작동이 잘 되는 걸 확인이 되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음, 여전히 지금 어, 자, back, 어, back, 예, 요 부분이죠. 예, 요 부분, 요 back은 여기서부터 얘기를 해볼까요? 아, back locator. 이 친구가 이렇게 아, tilt가 또 어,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요, 요 부분, <clears throat> 요 부분은, 음, 네, 뭐, 요 부분은, 어, tilt를 또 만들어줘도 되긴 하겠네요. 음, 그래서, <clears throat> 자, rotate X축인데요. 이 부분도 컨트롤 좀 만들어주죠. 어, 어떻게 쓰일지 모르, 모르니까, 어, modify, 어, add attribute 똑같이, 어, foot, 음, back, 자, rotate, 어, 이번엔 rotate X로 좀 이름을 짓죠. 이렇게. 자, 그래서 어, minimum은 영, 아, minimum도 여전히 어, 마이너스 구십, 어, 구십, 예, add 넣고요. 아, 죄송한데 제가 잘못 선택을 했네요. 이 친구 선택하면 안 되고, 아, 예, 컨트롤러를 선택을 해야겠죠. 자, 다시, 어, 어, 자, back, rotate, X로 좀 이름을 짓겠습니다. 자, minimum 마이너스 구십, maximum 구십, 디폴트 제로, add 넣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반대쪽도 같이 아, 똑같은 방법으로 좀 진행을 해보죠.
자, foot, 어, back, rotate, 이번에는 X 해서 어, minimum 마이너스 구십, maximum 구십, 디폴트 제로, 네, add 넣겠습니다. 어, 자, 이, 어, 이 친구는요, 음, 조금 다른 방법으로 또 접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자, 어, 이번에는 rotate, back rotate, 어, back rotate를 선택을 하고요. 자, 어, 윈도우에 어, General, 어, General Editor에서 Connection Editor를 어, 써도 될 것 같은데요. 자, 이쪽으로 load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이 친구는 지금 로테이션 축 중에서요, 예, X축을 좀 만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컨트롤러는 네, load해서 아래쪽에 back X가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를 연결을 해주시면요. 자, 이 친구를 이제 돌리면 네, 이렇게 어, tilt가 또 진행이 되죠. 네, 어, 같은 방법으로 자, 어, back이 어딨나요? Back, 네, 이 친구가 load 되고요. 로테이션 탭을 잠깐 켜놓고요. 그 다음에 이 컨트롤러를 선택을 해서 또 load 하고요. 로테이션, 로테이션 해주시면 이 친구도 네, 같이 이렇게 좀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이렇게 해서 어, 앞쪽, 그 다음에 옆쪽, 뒤쪽 전부 다 좀 컨트롤 할 수 있게 좀 만들어 봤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어, rigging을 진행을 해보죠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.